맹구주산, 정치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 맹구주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막의 개가 사나우면 손님이 다가오지 못하고 결국 술이 쉬어 주막이 망한다는 뜻입니다. 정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말이 거칠수록 결집은 쉬워 보이지만 설득은 멀어지고 침묵하는 다수는 조용히 등을 돌립니다. 외부의 적을 크게 만들수록 내부는 단단해 보이지만 그 방식이 계속되면 남는 것은 분노뿐이고 정작 지켜야 할 신뢰는 서서히 깨져갑니다. 이번 이혜훈 전 의원 사태도 그렇습니다. 다른 정당이 이끄는 정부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곧바로 배신이라 규정하고 제명해버렸습니다. 정치는 이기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머무르게 하는 기술입니다. 떠나는 이를 더 몰아세우는 것이 아니라 왜 떠나는지 묻는 태도의 기술 말입니다. 그래서 묻게 됩니다. 지금 보수 정당을 지키고 있는 것은 정책과 비전입니까? 아니면 손님을 쫓는 사나운 개입니까? 술이 쉬는 것은 시간 때문이 아니라 마시는 사람이 떠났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의 술도 많이 쉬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로 향하는 1분 단상.